살다 보면은 이제 가끔은 뭐 별것도 아니네, 아무것도 아니네, 뭐 볼 것도 없네 하는데 이렇게 이제 가다 보면은 어느 순간 아주 환상적인 모습으로 나타날 때가 있더라고요. 예, 아, 나팔꽃이, 이 보라 나팔꽃이 아주 그냥, 예, 아주 영롱하게 아주 그냥 딱 아침 햇빛을 받아 가지고 이렇게 빛나고 있는데, 아, 이거 뭐 완전히 신이 만들어 놓은 작품 같은데요. 쫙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, 예. 이렇게 이런 모습이에요. 이렇게. 이야, 여기 맨날 허당이었거든요. 허당이었는데 이렇게 이 처서 지나가지고 오늘 이제 처서 시작한 처서 매직 6일째거든요. 241일 날 8월 29일 아침 7시 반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. 너도 관심을 안 받다가 드디어 나한테 관심을 받는구나. 야, 역시 한 칼 있네. 저도 좀 문제가 많은 사람이에요. 여성분들이 저를 안 좋아해요. 그리고 남성분들도 저를 좋아하지 않아요. 그냥 해와 달과 노을, 구름만 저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그것도 아니에요. 그것도 저만의 착각인 것 같아요. 제가 해와 달을, 노을을 좋아하지 해와 달과 노을이 저를 좋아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. 하여튼 문제 많은 사람, 이렇게 아침 산책, 평소 아무것도 볼품이 없었던 이 나무, 사철나무 기둥을 딱 타고서 이렇게 올라서 아주 그냥 유유자적, 예, 이렇게 쭉, 예, 늘어져 있는 나팔꽃을 보면서, 예, 또 그런 생각도 잠깐 드네요. 예, 저는 문제가 많은 사람이 맞긴 맞아요. 여성분들이 저를 싫어하고 남성분들은 저를 좋아하지 않아요. 오로지 해와 달만, 노을만 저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것도 근데 어떻게 보면은, 예, 해와 달과 구름은 말을 안 하니까 저만 그냥 제가 혼자서 그냥 좋아하는 거지 저만의 착각이죠. 예, 이렇게 평소 때는 여기 그냥 아무것도 없었어요. 걸어다니다가. 그런데 어느 순간 이렇게 저한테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치렁치렁, 예, 네 개 머리처럼 드리워져 있는